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음 누리는 집중의 시간표, 안식의 시간표, 해방과 회복의 시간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깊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체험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취될 말씀을 통해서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을 밝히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어, 시간은 좀 없지만 그래도 두 군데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을 먼저 한번 보실게요. 구약성경 이사야서 육십일 장입니다. <clears throat> 좀 다 보면 좋겠는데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다 보면 좋겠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져 가지고요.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한 군데만 더 볼게요. 누가복음 사 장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자, 오늘 두 군데 성경 봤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희년입니다. 희년. 희년을 선포하는 전도자. 이게 오늘 제목입니다.
앞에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을 봤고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읽었지만 십일 절까지 내용 전체에 연-, 엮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봤습니다. 예언된 이것이 요렇게 성취됐다는 거예요. 그쵸? 예수님이 정확하게 이것을 분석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은 시-, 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을 예수님이 읽으시고 이것이 오늘 성취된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는데, 왜냐? 그 주인공이 바로 나다라고 선언하신 거거든요. 멋있죠. 세상에서 가장 짧으면서 가장 소름 돋는 설교가 바로 요 설교예요. 주님이 하시는, 아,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설교입니다. 우리는 이런 설교 못해요. 이게 바로 나다 하고 <laughs> 이렇게 한마디 하고 들어가면은 우리는 안 돼요. 그러면은 이단, 이단이에요. 일단 우리는 주님이 아니, 우리가 주님, 뭐 그, 우리가 바로 이 그리스도가 아니니까. 그리스도가 예수님이니까. 물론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리스도의 축복 받았지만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만이 바로 이렇게 설교하실 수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내용, 구약의 모든 율법과 제도와 예배가 전부 가리키고 있는 이 한 가지, 그리스도다. 그 그리스도가 바로 나다라고 선포하신 거예요. 정말 정말 멋있는 메시지예요. 우리는 그럼 뭘 하는 것이냐? 이 희년의 비밀을 현장에 전달하고 선포하는 것이다. 이게 이번 주 강단 메시지 속에서 우리가 붙잡으면 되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책 보시면 여기 끝에 관련 성구가 조그맣게 붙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누가복음 사 장 여기 십구 절 뒷부분에 보면요, 제가 가진 성경에 관주로서 붙어 있어요. 뭐가 붙어 있는지 아세요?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이 붙어 있어요. 뭐예요? 이번 주 강단 메시지 희년에 대한 본문이에요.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가 이번 주 본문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 그 희년에 대한 메시지는 여기에서 구체화된 것이고, 이 구체화된 메시지는 여기에서 우리 주님을 통해서 성취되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 주님을 통해서 성취된 이 사실을 현장에 가지고 전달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이게 희년이라는 메시지를 제대로 받은 증인들입니다. 왜 제가 이 말을 하느냐면요, 희년이라는 요 단어에 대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거든요. 되게 잘못되게 이해하고 있어요. 희년을 뭐라고 이 사람들이 얘기하냐면요, 약한 자를 도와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그런 의미도 있겠죠.
약자. 그 이 사람들은 더 나가가지고 소수자가 바로 약한 사람이다 이럽니다. 그럼 소수자가 누구냐? 인종적 소수자도 있고 뭐 난민도 있고 종교적 소수자 이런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에, 동성애자, 성소수자 뭐 이런 주장합니다. 그래서 뭐라 하냐면은 자기들 기독교인이래. 그러면서 기독교인답게 하려면은 성소수자 도와줘야 되니까 동성애 아주 잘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이해는 됩니다. 왜 그런 식으로 말했는지 이해는 됩니다. 그러나 굉장히 오해해서 설명한 거예요. 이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어, 빚을 탕감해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빚진 거 다 탕감해줘라. 이자 이런 거 다 탕감해줘라. 뭘 얘기하냐면 이윤 추구를 부정합니다. 돈 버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다. 돌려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라고 준 의미가 아닌데 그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땅, 그, 이제 빼앗겼던 거 다시 돌려줘라. 빼앗았던 거 다시 돌려줘라. 그 다음에 무슨 노예도 해방시켜줘라. 아, 그러니까 이거는 국가가 전부 통제하는 것이구나. 생산 수단, 생산 방법, 뭐 이런 경제를 전부 국가가 통제하라는 거야. 왜냐? 토지는 그 오십 년마다 한 번씩, 그 오십 년만까지만 빌려 쓰도록 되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 주장하는 사람들 중국식 사회주의 이거 주장하거든요. 뭐라 하냐면 토지 공개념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중국은 한 사람이 그 땅을 소유할 수가 없어요. 땅이 이렇게 전부 나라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유, 그 소유권이 아니라 임대권처럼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임차를 할 수 있는데 그걸 한 뭐 칠십 년씩 뭐, 뭐 빌린다 뭐 이런 식으로 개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주장합니다. 국가가 생산의 수단과 결과를 전부 통제해가지고 토지도 다 나라의 소유되도록 만들어야 된다. 뭐 공장도 회사도 다 나라 소유가 되도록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나눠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자본주의 욕하는 거죠, 결국. 그러면서 자유의 가치를 이제 비난하는 거예요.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제 전통적인 관점 이런 것들을 전부 배격하는 거예요. 보수적인 관점 이런 거 다 없애야 된다. 이런 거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회주의 하는 사람들이 많이 주장하는데 요 부분을 교회에서도 주장하고 있다니까요. 왜냐? 희년이 그랬었다. 그러니까 희년대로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뭐 어떻게 봐야 되냐면요. 맞다 틀렸다 하기 전에 되게 뭐 이걸 뭐 경제적으로 사회학적으로 뭐 이렇게 역사적으로 분석해가지고 아 이게 어떻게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맞다 틀렸다 이전에 전부 요건 육신 수준에서 이해를 잘못한 거예요.
육신적인 수준과 육신적인 관점과 육신적인 기준으로 전부 생각을 딱 오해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뭡니까? 사람들이 말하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문제인데 이게 가능하냐는 말이에요. 안 되죠. 왜? 창세기 삼 장 수준이니까 자기 중심. 전부 육신 수준이거든요. 창세기 육 장 육신 중심, 창세기 십일 장 성공 중심. 여기에 그대로 빠져있는 육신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희년을 잘못 이해하니까 이렇게 돼버리더라. 왜 이게 잘못된 이해냐면요. 결국 현장에서 사단에게 무너지는 거예요. 사단에게 노예되는 결과가 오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이렇게 해봐야 소용없어요. 성소수자 뭐 비롯한 소수자 뭐 다 도와준다? 국가가 뭐 다 도와준다? 다 책임진다? 무슨 뭐 다른 사람 뭐 돈 함부로 벌지 말고 다 공평하게 갖자? 맞다 틀렸다 이전에 이 사람들 가지고 있는 육신적인 수준의 전략과 생각과 주장과 주의를 가지고는 현장의 역사는 사단의 전략을 막을 수 없고 사단의 노예된 결과를 바꿀 수 없고 운명 사주팔자를 뒤집을 수 없는 겁니다. 우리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희년의 의미가 뭡니까? 진짜 희년의 의미가 뭐냐는 거죠. 자, 이번 주에도 말씀 나왔지만 희년은 해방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노예되어 있던 데서 빠져나와라 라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채무 탕감 문제가 아닙니다. 단순히 신분 해방이 아닙니다. 요거, 요거는 그냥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당장 눈에 보이는 거거든요. 이거는 근본 해방이 아니에요. 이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희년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요렇게 해줘라 라고 얘기했는데 목표는 하나님의 목표, 하나님의 의도는 채무 탕감해줘라, 땅 돌려줘라, 신분 해방시켜줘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왜냐? 요 사람들 있죠. 여러분 현장에서 보면 알잖아요. 그 빚을 되게 많이 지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빚을 갚아주면 어떻게 됩니까? 다음에 또 빚집니다. 돌아가요. 그대로 돌아간다니까요. 이 사람한테 뭔가 돈을 많이 줘가지고 이 사람을 구제해줘요. 근데 이 사람의 근본 상태가 안 바뀌어요. 그러면 결국 또 다른 데서 빚을 얻어서 쓴다니까요. 이 사람이 노예가 되어 있는 데서 빠져나왔는, 빠져나오도록 만들어줬는데, 그래서 막 마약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잡혀가지고 감옥에 갈 사람을 용서해줬는데, 그러면 마약에서 다시는 뭐 이렇게 다시는 마약에 발 안 들여놓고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렇잖아요. 다시 마약으로 돌아간다니까. 다시 옛날에 있던 거기로 돌아간다고요. 다시 자기가 있었던 그 수렁으로 다시 돌아가 버리더라니까. 반복됩니다.
이거는 반복되는 문제인데 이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 반복되는 문제 또 해줘라 또 해줘라 또 해줘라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근본적으로 노예되어 있는 상태부터 먼저 봐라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빠져나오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여러분, 근본적으로 노예되어 있는 상태가 뭡니까? 근본 노예 상태가 무엇인지를 분석을 해야 되겠는데 사람들은 전부 어디에 노예가 되어 있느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죄와 사단과 지옥의 노예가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사람들은 어디에 노예가 되어 있냐? 우상과 우상 문화의 노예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고통과 미래의 염려의 노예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전 현장의 상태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요, 희년을 가지고 여기에서 근본적으로 해방되는 것을 누려라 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여기에 잡혀있는 영적인 근본적인 노예 상태에서 빠져나오도록 영적 해방을 누려라 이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희년을 주신 이유예요. 하나님께서 해방이라는 단어를 주신 이유입니다. 요 얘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여기로 채무자로 갈 수밖에 없고 노예로 갈 수밖에 없는 영적인 근본 상태, 마음의 상태, 삶의 상태에서 빠져나와라 이거죠. 이것을 희년이라는 제도 속에서 담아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보세요. 희년이라는 제도가 성취되어 버렸단 말이에요. 어떻게 성취되었냐? 자, 성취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희년 이전에 희년이라는 제도를 레위기 이십오 장에 주셨잖아요. 레위기 이십오 장 이전에 이미 해방에 대한 약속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죠? 뭘로 나와 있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해방되는 것이다. 많이 있지만 다 시간 없으니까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양의 피 발라가지고 피제사로 해방되는 것이다. 그래서 유월절로 해방되는 것이다. 희년 얘기가 나오기도 전에 하나님은 해방에 대한 메시지를 먼저 주셨다고요. 그쵸? 그리고 희년이라는 제도가 나온 이후에 레위기 이십오 장 이후에 희년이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 것인지, 즉 참된 희년이, 참된 해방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 것인지 메시지를 구체화시키셨어요. 해방에 대한 내용을 구체화시켜가지고 알려주셨어요. 그 내용이 성경에 계속 나옵니다. 다 볼 수가 없습니다. 주로 이사야 성경에 많이 예언되어 있는데요. 이사야 성경 안에서 몇 군데만 보는 겁니다. 다른 선지서 지금 볼 시간이 없고 이사야 이십구 장, 이사야 삼십오 장, 이사야 사십일, 사십 장에서 사십삼 장, 사십구 장, 그 다음에 오십삼 장, 오십오 장, 육십 장, 육십일 장 전부 다 희년의 해방의 역사가 이렇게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는 내용이었어요.
진짜 희년, 진짜 해방은 요렇게 일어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시간 되면 나중에 찾아보세요. 이번 주간에는. 묵상하는 주간이다 싶으면요. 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것을 완전 성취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약속들을 전부 성취해버리셨다. 어떻게 성취하셨습니까? 누가복음 사 장에서 보니까 오늘 읽은 본문 보니까 이 말씀이 너희에게 오늘 이루어진 것이다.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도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십일 장 이 절에서 오 절에 보면요. 요한이 유혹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쭈되, 여쭈었는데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됩니까? 질문하죠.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줘라. 눈먼 자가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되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게 되고 못 듣는 자가 듣게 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고 가난한 자에게는 복음이 전파된다고 얘기해줘라. 이 말이 이해가 되세요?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었던 희년이 일어났을 때 일어나는 진짜 해방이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줘라. 그 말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거 채무탕감, 신분해방, 땅 돌려주는 거 다 해도요, 눈먼 자 해방됩니까? 못해요. 이 제도를 가지고는 이 사람들 말하는 대로 다 해줘도 지금 못 듣게 된 사람이 다시 듣는 해방 일어날 수 있습니까? 못해요. 죽은 자 살아나는 해방 일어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나병 환자 치유되는 해방 됩니까? 못해요. 영적 문제 가진 시달리는 사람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그런 해방 절대로 못 시켜줍니다. 이 얘기 아무리 다 해줘도요. 그리스도께서 오사 이 하나님이 주신 희년 속에 들어있는 진짜 해방, 모든 불신자 상태에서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그 불신자 상태에서 해방되는 진짜 해방을 성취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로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다 이루심으로써 성취해버렸다. 이해가 되시죠? 죄에서 해방이요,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이요, 지옥 배경에서의 해방이요. 그러니까 근본 멸망에서 완전 해방시키신 그리스도다. 그 말이죠. 희년이 성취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미 성취됐으면 끝입니까? 오늘도 우리는 이 부분을 우리에게 적용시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요. 희년의 적용 어떻게 할 것이냐. 이미 해방된 것을 누려라 라는 겁니다. 어떻게 누릴 수 있죠? 과거 상처에서 해방돼야 되는데, 과거의 상처에서 해방돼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해방될 수 있습니까? 오늘 성경 이사야 육십일 장에 보니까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친다 그랬거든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는 상처에서 해방되는 것을 주셨다.
현재 지금 오늘 광야길 가는 가운데 고통받잖아요. 그 고통과 갈등에서 해방시킨다. 슬픈 자를 위로하겠다. 세 번째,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미래 염려에 딱 잡혀 있는데 이 미래 염려에서 해방되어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무로서 그 영광을 나타내게 될 것이다. 영광을 나타낼 자다. 미래까지 완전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요걸 보니까 뭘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일삼팔이요. 우리는 과거 상처 가운데 잡혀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리스도는 이미 과거의 근본 문제 끝내버렸어요. 우리는 현재 고통과 갈등 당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오늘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배경을 다 주셨어요. 우리는 미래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는데 하나님은 미래 약속하셨어요. 오직 성령 충만받고 권능받아서 땅끝까지 증인되는 게 하나님 자녀의 미래다. 염려할 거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이미 해방된 사실을 누려라. 이미 해방된 것을 가지고 누리도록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랬어요. 이미 해방된 거예요. 그죠? 이미 해방된 사실을 누려라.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미 해방되었다. 그러면 두 번째, 우리는 지금 뭘 누리냐? 해방된 자로서 자유를 누려라. 이미 해방되었으니까 이제는 해방된 지금의 자유를 계속 누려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다시 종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 무엇으로 누리느냐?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로 누리는 겁니다. 이걸 보고 뭐라고 하느냐? 안식이라고 합니다. 안식. 이 안식을 얻는 것을 시스템으로 주신 거예요. 이게 일부 예배 메시지예요. 안식할 수 있는 영적 시스템. 그러면 미래 볼 수 있습니다. 미래 시스템. 살릴 수 있는 영적인 힘도 얻을 수 있습니다. 요거 하는 시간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기도 집중하는 자신의 서밋 타임 시간이죠. 요 시간 찾아내시라는 거예요. 세 번째, 해방시키는 역사 일어납니다. 내가 이미 해방됐죠? 오늘 내가 자유를 누리죠? 이제는 묶여있는 자를 해방시키는 거예요. 이사야 육십이 장 십 절에 전부 묶여있는데 만민을, 만민을 위하여 깃발 들어가지고 노예되어 있는 만민을 살려내라. 우상과 그 우상 문화와 강대국에 노예되어 있는 사람들을 해방시켜줘라. 뭡니까? 출애굽입니다. 출블레셋, 출아람, 출바벨론, 출로마 이거 시키는 거예요. 그 응답에 그 날이 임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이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이것이 바로 희년을 적용시키는 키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말씀 간단하죠? 진짜 그러면서 중요한 내용 다 들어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근본 해방을 여기에서부터 빠져나오도록 주신 것이다. 무엇을 통해서요? 성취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럼 나는 뭘 하면 되느냐? 해방된 사실을 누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자유를 누리고 이제는 묶여있는 사람들을 해방시켜줘라. 내 힘으로 합니까? 아니에요. 일삼팔의 복음 가지고 일사, 십사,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집중해서 안식 누리고 있으면 이 장 일 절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결론을 내야 되겠습니다. 뭘 해야 되겠냐? 하나님이요, 희년을 주시고요, 안식년을 주셨어요. 이거 오십 년 만에 한 번 오는 거죠. 이거 칠 년 중에 일 년이죠. 오십 년째 되는 해가 희년이에요. 칠 년째 되는 해가 안식년이에요. 오십 년에 한 번 있는 것을 칠 년에 한 번도 누려라. 칠 년에 한 번 누리는 정도가 아니라 매년 세 번 집중적으로 누려라. 세 절기. 일 년에 세 번만 하지 말고 매주 누려라. 안식일. 무슨 말이에요? 정확한 흐름을 알고 이 영적인 힘을 얻는 안식과 해방을 이십사 누리라는 것입니다. 매일 누리고 매년 누려라. 안식년에만 하지 말고 칠 년에 한 번만 누리지 말고 매년 누려라. 매일 누려라. 이해되시나요? 이것을 하나님이 시스템으로 주신 거예요. 어디에서? 성막, 회막, 장막에서요. 두 번째입니다. 안식일에도 우리가 예배드리고 헌금합니다. 새 절기 때도 예배드리고 헌금합니다. 안식년에도 특별히 헌금합니다. 희년에도 헌금합니다. 무슨 말이냐? 거꾸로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희년에서 안식일까지 내려왔어요. 이번에는 안식일에서 희년으로 올라가요. 뭡니까? 시간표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결단과 헌신이 있습니다. 매주 할 수 있는 헌신이 있어요. 매일 할 수 있는 헌신이 있어요. 일 년에 세 번 집중적으로 하는 절기 때 하는 헌신이 있어요. 칠 년에 한 번 정도 돌아오는 헌신이 있어요. 오십 년에 한 번 하는 헌신이 있어요. 무게가 다르겠죠. 그러면 이걸 두고 결단하시는 거예요. 그 시간표에 따라서, 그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성전을 이제 새 성전을 하나님께서 주셔가지고 리모델링 공사에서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대한 헌신, 몇 년에 한 번 돌아오겠습니까? 이걸 알고 헌신하는 거예요. 매년 하는 거 있잖아요. 이번 주에도 했잖아요. 매년 하는 거 뭡니까? 알티에스 헌신. 이래가지고 했죠. 절기 때마다 하는 게 있어요. 우리 주요 훈련 들어가는 그것을 위한 헌신. 계속합니다. 그러면서 매주 헌금합니다. 나의 시간표에 따라서 제대로 헌신하도록 결단해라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희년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선포하는 개념이 들어있습니다. 나팔을 불어라 이렇게 했어요. 희년할 때는 나팔을 불어라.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해라 이랬어요. 그래서 그 날을 선포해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날을 두고 선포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이렇게 올라갔더니 뭐 일어납니까? 아무도 일으킬 수 없는 앉은뱅이 일으키는 노바디의 역사. 이 노바디의 역사를 가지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죠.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으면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선포하죠. 선포하는 거예요. 구약성경에 보니까 좋은 소식을 선포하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에 보니까 좋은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올라가서 지붕 위에 올라가서 높은 산에 올라가서 외쳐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해라. 복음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요, 요엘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장 십칠, 십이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제가 지금 공간이 없어서 쓰지를 못하는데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나팔을 불어가지고 성회를 선포해서 다 골방에서 나오게 만들어가지고 전부 하나님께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고 회개해라고 선포해라. 이거 말했어요. 우리는 회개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선포하는 것이냐? 치유를 선포하는 것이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전부 치유되는 그 날을 선포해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현장에 정확하게 선포하고 전달해라. 어떻게 해요? 선포함으로써 전달하는 거예요. 이 말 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들을 수 있게 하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 모든 사람이 다 듣더라 이랬죠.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모든 사람이 다 듣게 되는 선포의 역사가 우리 렘넌트 현장에서 일어나도록 여러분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과 관련되어 있는 렘넌트 현장에서 이 선포할 수 있는 캠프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그 돕고 있는, 만나고 있는 렘넌트들의 현장 있잖아요. 주일학교 렘넌트들 현장 있잖아요. 그 렘넌트들이 한 번은 와가지고 복음 들을 수 있도록, 복음 선포되는 그 시간표, 좋은 소식 듣고 회개하고 와가 영접해가지고 치유받는 그 시간표, 이것이 임하도록 선포해라. 그 날을 두고 여러분이 기도로 준비하다가 응답을 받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희년입니다. 기쁜 해, 그리고 복된 해, 해방의 해, 회복의 해. 이것을 오십 년에 한 번만 누리는 게 아니라 이번 한 주간 그리고 남은 시간 매일 매시간 매 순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식년을 주시고 희년을 주셔서 이 복음을 누리며 참된 안식을 누리며 참된 해방을 누리며 이것을 가지고 체험하고 전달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복음 안에 있는 이 비밀을 깊이 누리고 체험함으로 현장에 묶여있는 자를 풀어주는, 해방시키는 참전도운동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 현장에 묶였던 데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노예로 만들어버리고 있는 사단의 권세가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